일. 토크란? 토크는 회전력을 의미해. 단위 N M, 회전축을 기준으로 힘이 얼마나 강하게 작용하는지를 나타내는 값이야. 예를 들어 스패너로 볼트를 돌릴 때 힘을 많이 주면 더 강한 토크가 발생해. 토크의 특징. 출발 및 가속의 영향. 토크가 높으면 저속에서도 힘이 좋아서 빠르게 가속할 수 있어. 트럭, 에스유브이, 전기차에서 중요. 무거운 차량이나 짐을 싣는 차량은 높은 토크가 필요해. 이. 마력이란? 마력은 이를 수행하는 능력을 의미해. 단위 PS 또는 에이치피. 일 마력은 칠십오 킬로그램의 물체를 일 초 동안 일 미터 이동시키는 힘이야. 마력의 특징. 최고 속도와 관련. 마력이 높을수록 최고 속도가 높아질 가능성이 커. 고속 주행 성능. 스포츠카는 높은 마력을 갖고 있어야 고속에서 더 잘 달릴 수 있어. 삼. 마력과 토크의 관계. 마력과 토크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지만 서로 관련이 있어. 공식. 마력은 토크 곱하기 회전수 나누기 칠천백육십삼. 낮은 알피엠에서 토크가 높으면 가속이 빠름. 높은 알피엠에서 마력이 높으면 최고 속도가 빠름. 쉽게 설명하면 토크는 초반에 힘을 얼마나 강하게 낼 수 있는지, 마력은 일정 시간 동안 얼마나 빠르게 달릴 수 있는지. 결론. 출발 가속과 힘이 중요하면 토크, 최고 속도와 고속 주행이 중요하면 마력. 어떤 주행 스타일이 중요한지에 따라 토크와 마력 중 어느 쪽을 더 고려할지 결정하면 돼.